충남 당진시 우강면에 위치한 전원감성 가득한 농가주택입니다. 245평 대지에 24평 주택으로 방 3개에 화장실 하나 구성이고요. 전체 수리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또한 가전, 가구, 집기 모두 포함해서 드리는 조건이라 몸만 오시면 바로 입주도 가능합니다. 기름 보일러와 상수도 사용 가능하고요. 보일러도 새 것으로 교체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대추나무, 감나무, 포도나무, 유실수는 물론 대추 건조기와 창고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는 없지만 과세대장 등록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실사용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버스정류장 700m, 합덕역까지는 차량으로 10분 거리입니다. 매매가는 1억 3,500만 원입니다. 귀촌이나 주말주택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저렴한 시골주택입니다.